힐스테이트 광명 십육억에 분양 나왔죠. 청약 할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 생각을 솔직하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뉴타운 최대 규모라고 하고 위치는 여기에요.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단지 배치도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분양가가 너무 높다 보니까 고민이 되는 거죠. 오구 타입 십일억에서 한 십일억 오천 정도에 나왔고요. 팔사는 십육억 오천이에요. 옵션 포함하면 십칠억 넘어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델하우스에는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 오픈하자마자 여기 구경하려고 지금 사람들 몰리고 있거든요. 분양가가 이렇게 비싼데 왜 그럴까요? 지금 십 십오 대책으로 인해서 중도금 대출까지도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로 묶었죠. 그래서 청약 당첨돼도 대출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기회 날리거나 하는 일들이 이제 벌어질 거란 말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 자금 없으면 애초에 청약부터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예전에는 육십 퍼센트 전부가 다 나왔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었으면 됐는데 지금은 중도금 사십 퍼센트만 지원을 해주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내 돈으로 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금 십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투자금이 더 많이 들게 된 겁니다. 이제 내 집 사기 위해서 청약도 그리고 분양권도 접근하기 힘들어지게 됐는데 여기는 광명인데 비규제 지역으로 분양합니다. 공고문에도 자랑스럽게 비규제 지역으로 공급한다고 언급을 해놨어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 비규제 지역이라는 게 청약 경쟁력이 돼가지고 이걸로 어필을 하면 잘 먹힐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서울 전 지역, 경기 일부 규제 지역으로 다 묶였죠. 규제 지역으로 묶이면 어떻게 될까요? 중도금 대출 엘티브이가 기존에는 육십 퍼센트였는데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고요. 다른 이런 조건들 다 차치하고서라도 이것 때문에 비규제 지역의 경쟁력이 확 올라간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광명, 투기과열지구랑 다 묶였죠. 근데 이번에 나오는 힐스테이트 광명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비규제 지역 적용을 받아서 중도금 대출도 육십 퍼센트 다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된 거예요. 이거는 코리안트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 다음 주에 업로드될 영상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비규제 지역이면요, 계약금 십 퍼센트만 마련하면 돼가지고 구천삼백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규제 지역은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만 나온다고 했죠. 그럼 나머지 오 차, 육 차에 대해서는 내 돈 마련해가지고 잔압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점 팔억 원을 수중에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규제 지역이냐 비규제 지역이냐에 따라서 내 자금이 거의 이억 가까이 차이가 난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메리트죠. 게다가 계약금도 이 차로 분할해서 낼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뭐 이거는 그렇게까지 큰 혜택은 아닌데 이게 중요한 거죠. 앞으로 분양 나오는 족족 규제지역으로 해당되는 조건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보다 투자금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됐거든요. 근데 여기는 딱 마지노선에 걸려가지고 광명이지만 비규제 지역으로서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고요. 지금 사람들이 풍선 효과 때문에 비규제 지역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뭐 십, 십오 대책 이후에 화성시 거래량이 육십팔 퍼센트 늘어났고 부천시 오십이 퍼센트, 파주시 사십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일 위부터 오 위가 다 비규제 지역인데 여기에 관심 가질 바에는요, 지금 힐스테이트 광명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똑같은 비규제 지역이에요. 여기나 힐스테이트 광명이나 조건은 똑같다는 겁니다. 게다가 메인 평형들까지 중도금 무이자로 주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의외였는데, 왜냐면 지금 부동산 시장 굉장히 좋고 물론 십, 십오 대책으로 잠깐 묶어놓긴 했지만 특히 광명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계속 찍고 있어가지고 굳이 중도금 무이자 안 걸어도 완판이 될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그 옆에 철산역자이까지 잘 됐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감안하면 무이자 조건을 안 내걸었어도 완판이 충분했다라고 보이는데 무이자로 준대요. 오구 에이타입 빼고는 대부분이 무이자 대출이 나온다고 하고요. 이것만 해도 내가 아낄 수 있는 비용이 한 삼, 사천만 원 정도는 될 거예요. 팔사 기준으로요. 정확한 금액은 뭐 계산해봐야 되겠지만 대략 그쯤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튼 이거 하나만으로도 몇 천만 원 아끼게 되는 그런 단지가 됐고요. 지금 손 놓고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 놓치면요, 여기 삼 년 뒤에 매물을 볼 수 있습니다. 규제지역 지정되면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뒤에 전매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첨되고 나서 당첨자들은 전매 제한 삼 년이 걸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년 한 십일월 그때쯤에 매물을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 나중에 분양권으로 사야지 입주권으로 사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십팔 년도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못 가지면은 답이 없는 상황이고요. 얼마 전에 바로 옆에 여기 철산역자이 무난히 완판됐죠. 철산 대장 될 겁니다. 여기도 분양가가 상당히 높았었어요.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십오억 팔천에 나왔었고 옵션 포함하면 여기도 십칠억 가까이 됩니다. 철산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단지이고 고분양가였음에도 불구하고 무난히 완판은 됐습니다. 심지어 단지 배치도 지저분하고요. 언덕을 끼고 있어요. 게다가 뭐 둔촌주공 때보다 삼억이 더 비쌌다. 입지적 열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점들을 다 극복하고 완판에 성공했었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막 고민하고 조롱하고 이러길래 제 솔직한 생각을 낸 적이 있어요. 무조건 청약 넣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조롱들이 있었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무난히 완판되고 철산 분위기 자체가 지금 엄청 뜨거워졌거든요. 일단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 한번 보고 오시고요. 저는 기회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철산도 북철산이냐 남철산이냐 이렇게 나뉘는데 북철산 같은 경우에 철산자이 헤리티지 여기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이십이 년에 분양했을 때 광명 같은 경우에는 분양받을 이유가 사라졌다, 막 고분양가다 이러면서 그때도 지금과 비슷한 분위기였어요. 아니 지금보다 훨씬 안 좋았습니다. 왜냐면 금리 인상되면서 부동산을 다들 꺼리는 분위기였고 분양가마저 높으니까 청약 메리트가 아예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준서울이라던 광명도 나오는 족족 미분양이긴 했었는데 그 고분양가가 나던 철산자이 헤리티지도 칠억 폭등했습니다. 분양가 대비. 이때 팔사가 십억이었는데 구월 이십이일 날 십칠억에 찍혔고요. 지금 십팔억 거래설까지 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북철산 대장인 철산자이 헤리티지가 십칠억, 십팔억인데 철산역자이 남철산 대장이죠. 여기 철산 전체 통틀어서 대장이 될 겁니다. 여기가 분양가에 십칠억에 나왔단 말이죠. 옵션 포함해서. 그런데 대장단지들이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청약할 만한 가치가 충분했고 이번에 나온 곳이 이 철산 대장인 철산역자이 바로 옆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이곳과 큰 차이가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가격대 보면 철산역자이 대비해서 물론 약간의 입지적인 차이는 있어요. 철산과 광명동은 살짝 다릅니다. 철산을 더 선호하거든요. 상권도 그렇고 학원가도 조금 있고 정비가 다 잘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거주 여건이 편하긴 한데 그런 차이들을 고려해도 한 일억에서 일 점 오억 정도 안전마진이 있다라는 걸로 보이고요. 광명도 북광류 한번 보시면 대장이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이제 십일월 달에 입주를 할 거예요. 여기 팔사가 거의 십사억 찍었어요. 신고가 찍었고요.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도 십일억 가까이 신고가 찍었습니다. 이제 십일억 아파트로 진입을 한 거예요. 그런데 힐스테이트 광명 위치 여기죠. 여기 나오면 여기가 이제 대장이 될 겁니다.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가 이십사 평 십일억인데 힐스테이트 광명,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십일억 오천에 나왔죠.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게다가 센트럴 아이파크 옆에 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십일억 임박했습니다. 이십사 평 십억 팔천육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팔사는 십삼억 삼천에 됐죠. 여기는 아주 약간 언덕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센트럴 아이파크랑 시세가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뭐 거의 뭐 큰 차이는 없고 어쨌든 여기도 십일억 임박했는데 힐스테이트 광명이 십일억 오천이다 라는 거고요. 남광류 대장이죠. 롯데캐슬 시그니처. 여기도 신고점 돌파했습니다. 십억 삼천오백 찍었고요. 여긴 분양권 거래가 굉장히 활발해요. 시월달 들어서만 해도 이렇게 분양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신고가까지 돌파를 했고, 근데 힐스테이트 광명이 십일억 오천이란 말이죠. 여기보다 입지가 더 좋고 연식도 이 년 더 메리트가 있고 세대수도 여기는 천오백 세대고 거기는 사천삼백 세대입니다. 그런 요소들을 고려해봤을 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힐스테이트 광명의 분양가는 그렇게까지 막 demerit으로 볼만한 게 아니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광명 바로 밑에 있는 단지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십억 안정적으로 돌파했거든요. 계속해서 거래 찍히는 족족 이제는 십억으로 찍힙니다. 그런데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이 힐스테이트 광명 같은 경우에는 사천삼백 세대죠. 근데 푸르지오 포레나는 천백 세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십구 년 유월인데 여기는 이십삼 년 구월이에요. 연식이 육 년 차이 나고 세대수는 무려 삼천 세대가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십억인데 힐스테이트가 십일억 오천입니다. 비싸 보이시나요? 아크포레 자이 한번 볼게요. 구 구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바로 옆에 있는 단지거든요. 여기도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팔억 구천입니다. 지금은 구억 삼천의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상급지냐 아니냐를 나누는 가장 좋은 조건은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십 년, 이십일 년에 전고점을 돌파했냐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그때 당시 신고가가 팔억 구천이었는데 지금 팔억 구천 찍었죠. 상급지입니다. 깔끔하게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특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 개월 전인가요? 그때 추천했던 단지이기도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십억 이하 아파트 네 곳 선정한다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꼽은 아파트가 여기였는데 그때 당시 시세가 팔억 이천이었어요. 근데 지금 칠천만 원 더 올라서 팔억 구천이 됐고요. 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두세 달 만에. 그리고 지금 매물은 구억 삼천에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못 보신 분들 우측 상단 한번 클릭해서 다시 한번 보고 들어오세요. 그 밑에 푸르지오 센트베르가 있는데 여기도 역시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팔억 칠천이 전고점이었는데 구억 이천 시월 십오일 날 대책 나온 날 찍었고요. 현재 매물은 구억 오천 나와 있는 상황이고, 입지적으로 아크포레 자이위브보다 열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가격이나 매물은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보면 뭐 아크포레 자이위브 상승 여력이 더 있을 걸로 보이고요. 광명 전체적으로 지금 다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서 힐스테이트 광명의 청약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닥치고 고하십시오. 이건 망설일 만한 게 아닙니다. 분양가 십육억, 십칠억 그것만 보고서 그 돈 주고 광명에 왜 들어가냐 라고들 얘기들을 하시는데 철산역 자이때와 마찬가지로 무난히 완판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놓치시면 무조건 후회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